28전쟁이 미국과 중국의 싸움으로 변질되고 있습니다. 대만 정복을 넘어 전 세계를 아우르는 초강대국이 되고자 하는 중국과 이를 저지하려는 미국의 패권 싸움인 것인데요. 특히 중국은 중동표를 의식한 듯 허구에 가까운 중재안으로 이스라엘의 화를 돋구고 있습니다. 즉 중국은 현재까지 10,000명이 넘는 사망자를 낸 전쟁을 자신들의 패권 강화의 기회로 삼고 있는 것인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중동의 중재자로 나선 중국과 과거의 영향력을 회복하려는 미국의 치열한 대치 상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국제뉴스 사회면엔 이스라엘을 향한 비난 여론과 하마스를 정당화하는 가짜뉴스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중국 관영 언론을 필두로 중국의 SNS 부대는 전 세계에 반유대 정서를 퍼뜨리고 있으며 하마스는 팔레스타인 독립을 요구하는 레지스탕스로 이미지 변신을 꾀하는 중입니다. 반대로 이스라엘은 어떤가요? 미국이란 뒷배를 믿고 무차별적으로 민간인을 학살하는 전쟁광으로 묘사되고 있는데요. 마치 2차 세계대전 당시 유대인을 청소하던 나치처럼 말입니다. 물론 이러한 가짜뉴스와 SNS 속 글들이 모두 중국발이라고 단정지을 수 없고 여전히 민간인 사상자를 내는 이스라엘의 명분 역시 무조건 옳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벌어져선 안 될 비극적인 전쟁을 두고 오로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한 지극히 편향적인 여론을 조장하는 것은 비난받아 마땅한 일입니다. 사실상 제2속을 챙기기 위해 자국민을 인간방패로 내몬 하마스와 다를 게 없는 행동입니다. 더욱이 중국은 겉으로는 공평정의의 입장을 내세우며 화해를 이끌 중재자 역할을 자처하는 것은 물론 유엔을 통한 해결책 모색에도 적극적인 자세를 취하는 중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같은 이중적인 태도를 아랍권에서 조성되고 있는 반미 감정을 이용해 자신들의 영향력을 키우고 현 안보리 의장국이라는 중국의 위치를 공고히 하려는 의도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중국은 무모하리만치 과도한 군사적 움직임까지 보입니다. 최근 중국은 중동 지역에 6척의 함정을 파견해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물론 아덴만이나 소말리아 해역 인근에 중국 함정이 전개된 일은 이전에도 있었습니다. 해당 해역이 국제 해상교통로의 요충지인데다 오랜 내전으로 소말리아 경제가 붕괴하면서 해적들이 들끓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이번 편대 전개가 문제된 것은 그 규모 때문입니다. 중국이 전개한 6척의 함정은 만재배 수량 7,500톤 규모의 052D형, 052DL형 구축함 2척과 만재배 수량 4,000톤 규모의 054A형 호위함 2척, 그리고 2척의 보급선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들 대부분이 호위 임무가 종료된 상황에서도 본국 귀환을 미루고 이스라엘에 인접한 아덴만 일대에 전대급 전투병력을 전개한 것은 충분히 수상적인 일입니다. 이에 대다수의 전문가는 중국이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에 개입하려 한다는 합리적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중국은 일상적인 호위 임무 및 우호적 방문이 목적일 뿐이라며 중동 개입설을 일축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이를 가만히 보고 있을 미국도 아닙니다. 미국은 제럴드 알포드급 항공모함을 포함한 항모전단과 니미츠급 항공모함의 이번함인 드와이트 디아이젠하워함과 전대를 이스라엘과 근접한 동지중해로 이동시켰는데요. 대만에 이어 중동에서도 중국과 미국의 힘겨루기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일단 규모면에서는 미국이 파견한 항모전단이 압도적 우위를 차지합니다. 미국의 항모전단은 만재배수량 9,750톤 규모의 타이콘데로가급 순양함, 알레이버크급 구축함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서도 기함인 제럴드 알포드급 항공모함의 경우 최신형 원자로는 이론적으로 약 20년간 추가적인 동력 공급 없이 운용이 가능합니다. 미국은 이들 항모전단에 속한 항공전대와 항공기편대에 F-16, F-15, A-10, F-35 등의 공중전력까지 증강 조치한 상태입니다. 이처럼 두 개의 항모전단이 동시에 중동 지역에 배치된 것은 이라크 내 미군 기지가 로켓 공격을 받았던 2020년 이후 처음입니다. 이는 확전 억제에 대한 미국의 의지가 얼마나 강력한지를 표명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미 항모전단이 위치한 동지중해와 중국 군함이 포진한 아덴만이 그리 멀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아덴만에 위치한 중국 군함이 홍해를 거쳐 수에즈 운하를 통과한다면 미국이 배치한 두 개의 항모전단과 맞닥뜨릴 만큼 근접한 거리입니다. 오히려 이스라엘과 대치 중인 이란, 레바논 진영보다 아덴만에 집중된 미국과 중국의 갈등 상황이 더 심각하다고 볼 수 있을 텐데요. 오죽하면 미중의 함정 전개가 중동의 긴장감에 부채질을 하고 있다는 비판까지 나올 지경입니다. 일례로 튀르키예 대통령은 미국의 항모전단이 결국 더 심각한 학살을 초래할 것이라며 강도 높게 비난하고 있습니다. 헤즈볼라를 비롯한 친이란 세력들 역시 미국에 경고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당연히 미국이나 중국 어느 쪽도 비난을 피하지는 못하고 있지만 상황은 미국이 더 급박하고 절실해 보입니다. 자신들의 영향력이 반감된 사이 중국이 그 빈자리를 꿰차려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중국은 미국의 대중동 정책에 사사건건 딴지를 걸어왔습니다. 지난 3월 국교가 단절된 지 7년 만에 오랜 앙숙 사우디아라비아와 이란이 관계 정상화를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이 화합을 중재한 것이 중국이었고 사우디와의 관계 복원을 위해 애쓰던 미국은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보는 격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이란, 레바논, 시리아 등 반미, 반이스라엘 국가들이 중국의 편에 서면서 미국은 원유 증산 등으로 관계가 소원해진 사우디를 달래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중국이 이란과 사우디아라비아의 관계 정상화까지 중재하면서 미국을 당혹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달리 말해 중동에서의 중국 영향력이 그만큼 성장했다는 방증이기도 했는데요.
더구나 전통적 친미국가였던 UAE마저 지난 자국 내 건설되던 중국 원양해운의 공사를 중단시킨 지 2년 만에 재개를 허락했습니다. 이처럼 중동을 대표하던 친미국가의 태세 전환은 시사하는 바가 적지 않습니다. 중동의 안보 파트너 역할을 했던 UAE가 미국보다는 중국과의 관계 발전에 집중하고 있다는 의미가 되니까요. 그리고 이는 미국의 대중동 영향력이 이전과 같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중국의 중동 정세 개입에 미국이 위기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미국이 그동안 중동에서의 영향력을 포기했던 것은 아닙니다. 이란을 견제하기 위해 오랜 숙적이었던 사우디아라비아와 이스라엘의 수교를 추진했고, 이를 위해 사우디아라비아가 요구한 우라늄 농축시설 설치 방안을 논의하고 있었습니다. 2020년 트럼프 대통령의 중재로 바레인, 오만, 수단 등과 아브라함 협약을 체결했던 이스라엘은 해당 국가들과 외교관계를 정상화했으며 최근까지도 상호협력협정과 안보 분야 협력을 협정하는 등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일각에서는 미국의 대중동 유화 정책이 이스라엘 하마스 사태의 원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중동에서의 미국 입김이 거세질수록 불안했는데 아랍의 맹주였던 사우디아라비아마저 갑자기 이스라엘과 수교를 맺게 되면서 상황이 급박해졌습니다. 만약 대이스라엘 평화 분위기가 조성된다면 중동의 다른 국가가 이스라엘을 정식 국가로 승인할 것이고 그동안 반미국 정서로 중동에 영향력을 끼치던 자신들의 입지가 흔들릴 것을 우려했던 것입니다. 여기에 미국과 이스라엘이 중심이 된 반이란 연합전선이 중동에서 형성된다면 이스라엘을 시오니스트 집단으로 미국을 불구대천의 원수로 생각하는 이란으로서는 최악의 구도인데요. 물론 그렇다 해도 이란이 움직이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이란 내부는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매우 어렵고 혼란한 시기를 겪고 있는데요. 그렇지 않아도 미국의 대이란 제재로 힘든데 왜 우리가 테러 집단의 돈줄을 대느냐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문가들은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을 촉발한 하마스의 무차별 공격이 바로 이러한 배경 아래 이란의 사주를 받아 이루어졌을 것이라 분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탓에 창의적 출구 전략으로 중동에서 중국의 족적을 축소하고 새로운 힘의 균형을 수립하려던 미국의 전략은 차질이 불가피해졌습니다. 이스라엘 역시 어렵게 회복했던 중동 국가들과의 국교관계가 다시금 위태로운 형국입니다. 이미 바레인은 이스라엘과의 경제관계 중단을 선언했고 자국 대사를 불러들였으며 요르단 역시 주이스라엘 대사를 소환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볼리비아는 아예 이스라엘과 단교를 선언해버렸습니다. 비록 중동 국가는 아니지만 현재 이스라엘에 대한 국제사회의 평가를 가늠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결국 국제정세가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으로 미국의 동맹국과 이에 반하는 중국 연맹 그리고 제3의 세력이 3분할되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국은 혼란을 틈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모두의 친구라며 중재자를 자처하고 있고 이들의 관계 회복에 적극적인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그러면서 이른바 두 국가의 법을 위한 평화협상을 지지하고 있는데요. 두 국가의 법이란 1993년 오슬로 협정 당시 미국의 중재로 만들어진 방안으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제3차 중동전쟁 이전의 국경선을 기준으로 각각의 국가를 건설하고 공존해 나가자는 것입니다. 원론적인 이야기에 가까운 허울뿐인 이상입니다. 미국이 자국의 이득에만 함몰된 판단으로 중동의 혼란을 일으켰다는 주장이 힘을 얻고 있는 만큼 반대급부로 원론적인 이상을 얘기하면서 반미전선을 규합하는 게 목적입니다. 어차피 중국 입장에서는 잃을 게 없으니 이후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관계 따위는 알바 아닙니다. 중국은 지난 4월에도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문제를 해결하겠다며 나서기도 했는데요. 팔레스타인은 자신들의 독립국가 수립을 지지하는 중국에 감사를 표했고 이스라엘은 분쟁 해결을 위한 중국의 관심은 환영하지만 단기간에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현실적으로는 이스라엘의 대답이 정론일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같은 중국의 영향력 확대를 팍스 아메리카나의 종말과 다극화 시대의 도래를 방증하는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동 문제를 계기로 다극화 체제가 더욱 심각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생각해볼 문제는 지배적 강대국이 없는 다극화 체제가 결국 다중경쟁을 초래해 불확실성이 더욱 키울 수 있다는 점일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혈맹이라 믿었던 미국의 위치가 흔들리고 있으며 절대가치라 믿었던 민주주의 역시 힘의 논리에 위태로운 지금 우리가 휩쓸리지 않으려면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는 혼자만의 힘을 길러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